육이칠 대출 규제가 시행된 지 한 달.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급등세가 한풀 꺾이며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규제 직전 영 점 사삼 퍼센트까지 오르던 서울 아파트 값은 이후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이구 퍼센트, 영 점 일구 퍼센트, 영 점 일육 퍼센트로 사 주 연속 상승폭이 줄었습니다. 거래량도 유월 일만 건 이상에서 칠월 들어 이천 건 안팎으로 급감했습니다. 이번 대책은 주택담보대출을 육억 원까지만 허용하고 다주택자의 추가 대출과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을 막아 갭투자 길을 차단한 것이 핵심입니다. 이 영향으로 그동안 가격을 이끌던 강남과 마포, 과천 등 인기 지역의 열기가 빠르게 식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급 부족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상승 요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특히 대출 규제로 전세대출이 어려워지면서 전세가 줄고 월세 매물이 늘어나는 전세의 월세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서울 경기 인기 지역은 관망세 속에서 중장기적으로 다시 오를 가능성이 높다며 실수요자라면 매수세가 약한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숨고르기에 들어간 한국 부동산 시장, 앞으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갈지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